안녕하십니까, TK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희 은행에서도 편지가 왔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monthly payment가 minimum, 원금 minimum을 지키기 위해서 monthly payment가 얼마 올라가야 된다 이제 편지가 왔습니다. 아마 다들 변동이시라면은 이제 받고 계실 테고 벌써 적용이 먼저 되셨던 분들도 계시고, 예, 그뿐만 아니라 이제 물가도 벌써 실감이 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기름값은 조금 이제 안정적이 되고 있는 느낌이지만은 다른 모든 물가들이 지금 다 오르고 있기 때문에 다들 소비가 많이 줄고 계시지 않은가 싶습니다. 예, 저희 뭐 이쪽도요, 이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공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고 원래 진행하시려는 분들도 또 미루시는 분들도 벌써 계십니다. 집을 파시려는 분들은 조금 많이 slow down 된 이 거래 때문에 못 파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시는 분들은 아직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 하시는, 그래서 아마 더 거래량이 줄지 않았나 싶습니다. 실수요자분들이나 진짜로 사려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조차도 이 추세로라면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싸게 살 수 있지 않냐 하는 마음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고요. 파시는 분들 또한 그렇게 싸게 내놓으시는 분들은 진짜로 빨리 처분을 해야 되는 분들 아니고는 안 계시기 때문에 안 파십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더 협조를 하지 않나. 그래서 진짜로 파셔야 되는 분들이 더 싸게 팔아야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빌더 분들이나 좀 큰 real estate developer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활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값이 내리고 있는데 이분들은 왜 이렇게 활발하게 사고 있을까 했는데 이분들은 이게 그렇게 오래 갈 거라 생각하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집을 지어도 집을 짓는데 값이 내려간 건 아니잖아요. 팔 때 가격은 내려갔지만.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집을 사시려는 분들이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공급이 똑같다는 전제하에 집값은 내릴 테고, 물가는 올랐으니 짓는 가격은 더 늘었고, 그러니까 남는 이윤이 확연하게 줄었을 겁니다. 양쪽에서 줄어들었으니까요. 그런데 빌더분들이 뭐 이렇게 땅 사시고 하는 거 보면은 또 그렇게까지 이분들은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건지, 아니면은 이러나 저러나 늘 하던 대로 하시는 게 뭐 그런 원칙을 지키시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좀 활발한 모습을 최근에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제가 한 가지 보는 것은 이 새 집을 이 분양가를, 아무래도 분양가는 예측 시스템이기 때문에 좀 지금 분양을 얼마나 하는지 제가 알아본 바는 없지만은 싸게 새 집을 살 수 있는 거라는 거잖아요. 이 집을 새로 사셔서 예를 들어서 이제 빌더 옵션으로 지하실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따로 본인께서 직접 셀프, 반셀프로 지하실 등을 마감을 하시고 다시 되파시는 경우가 어느 정도 좀 보장이 된 이 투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왜냐하면은 이게 비교 상대적으로 가격이 내려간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가격이 내려간 것이기 때문에 싸게 산 것을 빨리 고쳐서 파는 것이 지금의 경우는 좋습니다. 오래 걸리는 플립은 아무래도 지금 금리를 더 올린다는 상황에서 조금 위험성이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회전율이 빠른 쪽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회전율이 가장 빠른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집들을 분양을 받으셔서, 물론 이제 1년을 사시고 나서 파시게 되면은 자기 실제 거주지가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 파는 것에 대한 차익에 대한 그 소득세는 제가 알기로 감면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도 그냥 어차피 차익을 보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세금을 좀 내더라도 나는 지금 빨리 돈을 굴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렇게 싸게 나오는 새 집들 분양 받으시고 바로 파시는 분들, 그게 가장 안 좋은 경우죠. 그분들한테서 집을 좋은 가격에 사셔서 지하실이라든지 addition이라든지 새 집에 같은 경우는 이제 warranty가 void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빌더들이 자기네들이 하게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습니다. 다른 빌더 외에 다른 분들이 그 공사를 진행했을 경우 거기에 대한 이제 자기네들의 과실이더라도 plumbing이나 전기에 기존에 있었던 시스템에 대한 warranty마저도 void가 됩니다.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developing을 하실 때는 조금 잘 알아보시는 것들이 좋고요. 근데 사실 plumbing이나 전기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처음 몇 달 이후에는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로나 insulation 문제가 가장 또 1년을 한번 살아보셔야 되는 그 문제이기도 한데, 또 지하실에 이제 vapor barrier라든지 그래서 지하실에서 습이 올라오고 <clears throat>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말고는 사실 제가 이 warranty를 작은 이런 하자들 외에 다른 큰 것들로 쓰시는 경우를 제가 사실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지하실 마감을 뭐 4, 5만 불을 들여서 하셔서 뭐 시장이 좋을 때에는 10만 불가량 더 받고 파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사실 오래 걸리지 않는 공사하기 때문에 한두 달 만에 그 차익을 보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잘 판단은 가정하여. 그리고 실거주지로 하신다면은 만약에 팔리지 않더라도 본인이 직접 사시거나 렌트를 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를 manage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의 말씀에 의하면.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 같은 경기에도 또 많이 돈을 쪼이고 금리는 오르고 물가도 오르는 이런 시점에도 잘 알아보시고 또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위기를 잘 견디면 위기의 기자가 기회라고 하셨듯이 이 기회로 만드시는 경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투자 되시길 바라시고요. 또 집에 고치실 일 있으시면 저희 하단에 전화번호와 이메일 남기겠습니다. renovation이나 addition이나 또 고치시는 것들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